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폴리스웜 코인입니다. 자, 지금 이 비정상적인 이 행태가 뭘까요? 일단 10월 기준으로 봤을 때 어쨌든 간에 업비트 관련해서 상장 이슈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었습니다. 어쨌든 시가총액이 꽤나 처음 소개해드렸을 때보다 꽤나 올랐습니다. 아무래도 굉장히 이 규모가 작았던 코인이 쉽게 얘기해서 이제 세 자릿수 억대 기준으로 세 자릿수에서 네 자릿수까지 제대로 상승을 했습니다. 현재 시가총액 1174억입니다. 현재 코인 가격은 개당 63.15원, 63원 보시면 되겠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이 10월자 기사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빗썸 상장 비중이 66%로 워낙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제대로 지금 핸들링 중으로 보여지는 것도 있습니다만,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코인이 가지고 있는 쉽게 얘기해서 보안성하고 관련된 코인인 만큼 아무래도 이제 호재가 있을 때가 꽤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게다가 지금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요 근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더리움이 워낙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대충 11월을 기준으로 어때요? 11월 이전을 보면 어때요? 이더리움에 대해서 제가 너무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너무 박했어요. ETF 관련해서도 박하고 뭐 밈코인 관련해서도 박하고 이더리움 자체에 관련해서도 박하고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도 솔라나 기반 코인을 예를 들자면 고전을 참 면치 못했거든요. 솔라나는 반대로 어떻습니까? 일단 밈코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마구 이제 항공모함에서 전투기를 마구 출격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하지만 어쨌든 이더리움이 이렇게 상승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폴리스웜 코인 같은 경우도 이더리움 기반 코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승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그 거래량 입금량이 급등 중일 수밖에 없는 위치에도 있고요. 자, 중요한 게 어쨌든 이때 중요한 게 우리는 어디든지 파고들어서 지금 올라타야 됩니다. 세력의 등에. 자, 폴리스웜은 이 보안 해킹 관련해서 이 개발자들에게 말 그대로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나타난 코인인데 10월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628억 원 정도였는데 지금 어떻습니까? 자, 지금 12월입니다. 자, 거의 2개월 만에 2배 이상 시가총액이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폴리스웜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, 자, 010-7237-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상담 비용은 무료입니다. 관심 있는 알트코인, 밈코인 어떻게 구매하셔야 될지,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, 자, 밈코인 좀 소개 좀 해봐라. 예, 소개해드립니다.
이 모든 상담 비용이 무료입니다. 저희 정보 공유방에도 초대해 드릴 건데 마음에 안 드시면 언제든 나가셔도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비트토렌트. 저희가 자, 구독자 10,000명 돌파 기념으로 해서 지금까지 저희 신뢰로 살아왔습니다. 비트토렌트 코인 100만 개씩 쏘겠습니다. 물론 약소하긴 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들께 드리고자 어쨌든 간에 저희 회사 직원들을 이제 다 같이 상의 끝에 내린 결론이라 지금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말이 추첨이지 최대한 연락 주시는 분들 많은 분들께 다 뿌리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니까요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스코인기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